Over the Rainbow는 1월에 발매된 곡이거든요. 특히 코로나가 굉장히 좀 만연해 있을 때 사람들한테 좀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싶어서 새해를 맞아서 첫 번째 곡으로 이 Over the Rainbow를 들려드립니다 라는 마음에 미리 선곡을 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오즈의 마법사 영화에 나오는 이 주디 갈란드가 불렀던 그 노래를 잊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노래를 들려드리면서 조금이나마 희망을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골랐었고요. 뭔가 이 노래만큼은 그래서 좀 군더더기가 없이 이렇게 담백하게 좀 이렇게 마음을 전달하고 싶은 생각에 노래 녹음할 때 좀 솔직하게 담백한 표현으로 노래를 부르려는 그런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간주에 나오는 그 바이올린 라인도 좀 심플하지만 그래도 뭔가 조금 저만의 독특한 것이 있는 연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굉장히 많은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들어보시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라인이지만 그 짧은 라인을 만들기 위해 굉장히 많은 이렇게 고뇌를 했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하나 더 의미가 있는 게 2021년 1월 15일에 나온 앨범인데 제 첫 앨범 발매일이 2010년 1월 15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의 그 11주년을 좀 이렇게 축하하는 작은 의미도 이렇게 숨겨져 있었습니다.
Find me somewhere over the rainbow, bluebirds fly, birds fly over the rainbow. Why then, oh why can't I?
Someday I'll wish upon a star and wake up where the clouds are far behind me, where troubles melt like lemon drops away above the chimney tops. That's where you'll find me, somewhere over the rainbow, bluebirds fly, birds fly over the rainbow. Why then why can't I? Birds fly over the rainbow. Why then why can't I?